아, 미국에서 이런 아, 실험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 이 과학자들이 음, 쥐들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아, 우리 안에 집어넣고 완전히 아, 그 우리를 아, 밀폐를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빛이 들어가지 못하는 아, 그런 상황이 되었는데 아, 그 안에 있었던 쥐들이 아, 얼마 못 가가지고 한 세 시간, 네 시간 정도 지나고 나서 아, 그냥 다 죽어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빛을 보지 못하다 보니까 아, 밖으로 나갈 수 있다라는 아, 희망을 아마 이 쥐들이 상실을 하게 되어서 아, 그만 아, 이렇게 포기를 하고 아, 죽게 되었지 않았는가 이렇게 이 추측을 하는 겁니다. 근데 하지만 똑같은 아, 그런 우리에 집어넣고 뚜껑을 아, 닫아서 이제 쥐들을 이 가다 두었는데 아, 또 다른 한 부류의 아, 쥐들은 빛이 조그맣게 들어갈 수 있는 아, 그런 아, 장치를 해뒀다는 겁니다. 아, 그랬더니 이번에는 쥐들이 제법 오래 사는 것을 이 과학자들이 이 발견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똑같은 여건입니다. 쥐가 스스로 나올 수도 없었고 또 무슨 특별한 음식을 어떤 쥐들에게 더 주거나 덜 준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한 가지 다른 점이 있었다고 하면은 이 빛을 볼 수 있느냐, 빛을 볼 수 없느냐, 즉 소망을 가질 수가 있느냐, 아니면 소망을 가지게, 아, 가지게 되느냐, 바로 이 차이뿐밖에는 아, 없었다는 겁니다. 아, 그런데 이 작은 차이 하나가 결국은 죽음과 삶을 갈라놓는 이 엄청난 차이점을 만들게 되었다는 겁니다. 아, 근데 여러분, 이것은 우리 인간들과도 별 다를 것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숨을 쉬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것처럼 우리 인간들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고 하면 이 소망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소망을 마시고 또 소망을 먹을 수 있어야만 인간다움을 우리가 느끼면서 인생을 활기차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소망을 잃지 않는다고 하면 우리는 절망과 낙심이 찾아와도 이를 넉넉히 극복하며 이기는 그런 자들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유명한 신학자인 에밀 브루너라고 하는 분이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육신의 삶에 산소가 필요하듯이 인간 삶의 의미에는 소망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우리에게 남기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한 이 말씀에는 실의와 좌절에 빠진 이 제자들이 부활하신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아이들에게 다시 한번 소망을 불러일으켜 주시고 삶의 열정을 회복시켜 주시는 그런 내용이 담겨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 시간상 오늘 말씀을 우리가 다 읽지 않았지만 오늘 말씀에는 두 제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 제자의 이름은 이 글로버라고 하는 그런 이름을 가지고 있고 또 다른 제자의 이름은 성경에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군지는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고 있지만 아마 이 두 제자들, 엠마오라고 하는 적은 마을을 향해서 예루살렘을 등지고 가고 있었던 이 제자들은 아마 예수님의 열두 제자와 같은 아주 가깝고 친밀한 이너 서클 안에 들어가 있는 제자는 아니었지만, 아, 그래도 뭔가 예수님에 대한 희망과 아, 그 다음에 기대감을 가지고 예루살렘에까지 예수님을 쫓아온 아, 그런 제자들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한때 이들도 예수님에 대한 아주 잔뜩 아, 그런 아, 커다란 기대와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시면 로마의 압제를 물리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는 이 메시아가 될 것이라는, 이 소위 말하면 메시아 대망 사상을 이들이 이 가지고 있었을 것이라는 겁니다. 이 사실 당시 이스라엘은 아, 역사적으로 보았을 때 이 최악의 아, 상태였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이 정치적으로는 아, 로마 속국이지 않았었습니까? 이 거기다가 경제적으로 빈곤이 찾아왔고 사회적인 무질서가 많이 발생을 하고 있었고, 또 종교적으로는 아, 커다란 그런 희랍 문명에 의해서 이 모든 것들이 다 희미해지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 있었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종교적이었던 유대인들은 굉장히 이런 상황을 절망적인 그런 가운데서 이 바라보고 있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험난한 그런 상황 속에서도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희망을 잃지 않고 또 믿음을 가지고 살아나갈 수 있었던 것은 메시아에 대한 대망 사상이 그들에게 주어졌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 구약에서 예언하고 있는 메시아가 오게 되면 모든 불의와 악함에서 해방을 시켜주실 것이라는 아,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신실한 유대인들은 아, 이렇게 그 메시아를 바라보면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아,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시는 모습을 보니 꼭 자신들이 기대하고 있었던 메시아와 맞아떨어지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보니까 권세가 있고 지혜가 있는 말씀이 예수님의 입을 통해서 선포가 되고 있었고, 소경과 귀머거리가 이 치유를 받고 심지어 죽은 자들이 살아나면서 소외되고 가난한 자들에게 이 자유와 또한 평화가 이 선포되는 것을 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디를 보아도 예수님은 자신들이 기다리고 있었던 이 메시아가 이 분명했다는 겁니다. 이 기다리고 있었던 메시아가 틀림이 없는 겁니다. 아, 그래서 열심히 예수님을 쫓아다닙니다. 근데 여러분, 이 두 제자들의 대화 가운데서도 성경을 보면은 이런 기대가 묻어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대화를 나눕니다. 우리는 이 사람이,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구속할 자라고 바라노라 라고 하면서 이 두 제자들이 엠마오로 향해서 걸어가면서 이런 대화를 나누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잔뜩 기대를 했는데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시더니 일주일도 채 넘기지 못해서 권력자들에게 잡히시고 바로 십자가에 처형이 되어서 허무하게 돌아가시게 됩니다. 아, 그러니 말할 수 없는 이 절망감이 몰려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 하면 메시아로서 다윗의 보좌에 앉으셔서 호령을 하셔야 될 분인데 오히려 십자가와 같은, 자, 이렇게 흉악자들이 처형을 받는 그런 사형틀에서 이 죽으셨기 때문에 아, 정말 이들은 깜짝 놀라면서 말할 수 없는 그런 실망감이 몰려왔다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 하면 죽은 자까지도 살리실 정도로 능력이 많으시고 의롭고 깨끗하고 거룩하신 분인데 이토록 허무하게 죽으시는 것을 보면서 심한 회의와 낙심감 가운데 빠져들게 되었다는 겁니다. 아, 그러니 여러분, 이들이 어떤 감정을 가지고 예루살렘을 등지고 엠마오를 향해서 걸어가고 있었겠습니까? 모든 삶의 기대와 의미가 사라진 것입니다. 무엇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어떻게 앞으로 살아가야 될지 막막한 가운데서 어느 누구도 시원하게 이 자신들에게 말해주는 사람이 없이 그냥 어깨가 축 늘어진 채로 아마 천천히 낙심과 실익감에 빠져서 걸어가고 있었을 것이라는 겁니다. 자신들이 기대했던 모든 것들이 하루아침에 무너져 내려간 겁니다. 네, 여러분, 이들의 이런 모습을 우리가 가만히 이렇게 살펴보면 참 어처구니가 없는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는데, 왜 그러냐면 주님께서 이미 부활하신 가운데 있지 않았었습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참 소망이 되어 주신데도 이들은 여전히 실망 가운데 이 좌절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었다는 겁니다. 마치 주님이 부활하시지 않으신 것처럼 생각을 하면서 행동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분명히 우리 주님께서는 부활하셨는데도 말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엠마오를 향해서 시리와 낙심 가운데 걸어가고 있었던 이 제자들의 모습이 누구의 모습이겠습니까? 바로 우리들의 모습과 흡사하다라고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지난주에 우리는 주님의 부활하심을 기념하고 다시 한번 부활의 소망과 그런 능력을 확인하면서 그런 삶을 살아가겠다라고 우리 모두가 다 결단을 했는데, 이 세상에 나가서는 주님의 부활하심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자들이 바로 우리들이지 않습니까? 마치 주님께서 부활하시지 않은 것처럼 아무런 의미도 없이 무덤덤하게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계속해서 세상 살아가는 것에 대한 근심과 염려로 채워져 가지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이런 것들에만 급급하면서 살아가는 자들이 바로 우리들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런 우리들을 부활하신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인생의 여정길에 함께 동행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부활하신 그 사실을 모른 채 실의에 빠져있는 이 제자들이 걸어가고 있는 인생의 여정길에 찾아오셔서 이들과 함께 동행하며 걸어가고 계신 것입니다. 마치 힘든 여정길을 절망과 실의에 빠져 있는 자들에게 좋은 벗이 되어서 함께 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과 같이 걸어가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엠마오로 걸어가고 있는 실의에 빠져 있는 제자들과 예수님이 함께 동참하셔서 걸어가는 그 모습을 상상해 본다고 하면 얼마나 이 정겨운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이렇게 심어지고 있는지 모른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실의에 차서 절망과 낙심 가운데 빠져 있는 자들에게 찾아와 주셔서 우리 주님께서 이들과 함께 동행해 주시니 얼마나 정말 감사한 일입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인간들은 흔히 잘 나가는 사람들과 이게 함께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 옛말에도 이렇게 정승집에 개가 죽으면 문정성수를, 성, 문전성시를 이룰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지만 진작 정승 자신이 죽게 되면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다, 뭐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우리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심리라는 겁니다. 뭐 자녀들도 부모님들이 좀 넉넉히 있어야 찾아온다라고 해서 어떤 연세 드신 분들은 죽을 때까지 절대로 자녀들에게 아무것도 주지 않고 그냥 그것을 믿기로 해가지고 자녀들이 계속해서 찾아오게 하겠다라고 하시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왜 그러겠습니까? 사람들은 좀 넉넉하고 좀 잘 나가는 그런 사람들을 찾아가게끔 되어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아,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잘 나가는 인생의 여정길에 있는 우리를 찾아오실 뿐만 아니라 인생의 제일 밑바닥에서 낙심과 절망 속에 있을 때에도 어김없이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시라는 겁니다. 특별히 여러분, 주님께서 찾아오셨는데도 이 제자들은 우리 예수님을 전혀 알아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만날 준비도 하고 있지 않았다는 겁니다. 기대도 가지고 있지 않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께서는 이들의 삶에 찾아오셔서 함께 걸어가고 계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들 삶에 진지한 관심을 가지고 대화를 나누기 시작을 합니다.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고자 하는 마음으로 이들이 걸어가고 있는 여정길에 함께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한 다구침도 어떠한 책망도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만약에 저 같으면은 이런 제자들을 보면서 이렇게 야단도 쳤을 것이라는 겁니다. 내가 삼 년 동안 너희들과 함께 하면서 그렇게 많이 가르쳐주고 많은 것을 보여줬는데도 너희들 이 꼴이 뭐냐, 이런 모습을 하고 아, 이게 실의에 빠져서 낙심한 가운데서 이 걸어가고 있는데 정말 꼴 참 좋다. 아마 이렇게 야단을 치면서 흉을 봤을 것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주님은 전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들에게 다가가셔서 함께 하시면서 이들의 마음의 눈을 열어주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들과 동행하고 계셨다는 겁니다. 자신의 부활의 실존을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소망을 품게 하셨다는 겁니다. 이들 안에 뜨거운 삶에 대한 열정을 불어 일으켜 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실의에 찬 제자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소망을 품게 하는 이 첫 번째 방법이라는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어떠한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함께하여 주시는 좋으신 주님이 되어 주신다는 겁니다. 내가 비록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인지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하고 계시지 않는다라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늘 우리를 떠나지 않고 우리 옆에서 저 친한 벗과 같이 우리의 인생 여정길을 같이 걸어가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 되어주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으로 끝이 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동행해 주시면 감사하고 참 기쁜 일이지만 이제는 우리 모든 삶의 영역에서 부활하신 주님의 실존을 마음의 눈을 뜨고 영의 눈을 뜨고 바라보면서 의지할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실의에서 벗어나 부활의 주님께서 주시는 소망을 가지고 이 세상을 힘차게 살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정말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삶의 현장으로 나갈 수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 자답게 이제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찾아와서 동행해 주시는 것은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셔서 용기와 소망을 가지고 세상 속에 나가서 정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는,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우리를 찾아와 주셔서 우리의 인생의 여정길에 함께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영안이 띄어져서 주님께서 부활하셨음을 이제는 마음속에 받아들이면서 우리가 의지하며 살아가야 되는데, 아, 그것을 위해서 두 가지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 삼십일 절에 보니까 떡을 가지고 축사하실 때 이들의 눈이 밝아졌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한 삼십이 절에 가니까 성경을 풀어주셨을 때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풀어주셨을 때라는 말은 성경을 오픈해서 열어주셨을 때라는 그런 뜻이 됩니다. 아, 그러니까 주님께서 옆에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셨음에도 주님을 알아보지 못했던 그런 제자들의 영적인 그런 마음 상태를 아시고 우리 주님께서는 이들의 마음을 열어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활의 주님의 실존을 바라보고 의지할 수 있게끔 도와주고 계신다는 겁니다. 두 가지를 통해서 그러는 겁니다. 하나는 성찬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자신의 부활의 실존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주께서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저희들에게 주심에 눈이 밝아져서 부활하신 주님을 알아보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난 부활주일날 성찬식을 가졌는데 이것이 성찬의 귀함입니다. 우리는 성찬을 통해서 주님의 임재 가운데 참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성찬은 주님의 몸과 피로서 성찬을 통해서 살아계신 우리 주님과 연합이 되어서 신비로운 영적인 은혜와 능력이 우리에게 공급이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성찬의 중요한 의미입니다. 이 사실 이 제자들은 우리 주님을 만날 기대조차도 하고 있지 않고 있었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우리 주님께서는 이들을 찾아오셔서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서 나눠주십니다. 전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주님을 만날 그런 마음조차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성찬을 받았을 때 이들의 영적인 눈이 밝아져서 부활의 주님을 알아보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처럼 때로는 우리가 주님을 만날 준비도 되어 있지 않고 기대도 하고 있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찾아오셔서 자신의 임재를 보여주시는데, 여러분, 이것이 신비로운 성찬의 의미가 된다는 겁니다. 내가 원해서가 아니라 성찬은 내게 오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쉬운 예로 여러분들이 앉아있을 때 이 장로님들이 성찬의 그런 잔과 떡을 가져다 주는데, 내가 아무리 못났고 아무리 죄가 많고 주님을 만날 그런 자격을 갖추고 있지 않다 할지라도 성찬은 내게 다가오는 겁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는 신비 가운데 빠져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또한 주님께서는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에게 모세와 모든 선지자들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해 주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우리 요한복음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너희가 성경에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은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살아계신 부활의 주님을 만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서 우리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구나라는 확신 가운데 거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 감리교를 창시한 존 웨슬리 목사님이 계시지 않습니까? 아, 이분은 영국의 유명한 옥스포드 대학에서 수학을 한 아주 뛰어난 그런 신학도시였는데, 아, 졸업 후 아, 많은 분들이 아, 이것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이 있는데, 아, 이 존 웨슬리 목사님은 아, 미국의 아, 인디언들에게 복음을 전하시겠다고 해가지고 아, 이 조지아주 있지 않습니까? 이 조지아주에 오셔서 이 선교사로서 아, 사역을 했던 분이십니다. 하지만 이 존 웨슬리 목사님은 훌륭한 학교에서 신학을 공부도 하고 선교사로 파송을 받아가지고 당시에 신대륙이라고 하고 있는 미국 땅까지 왔었지만 아직까지도 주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지 않았다는 겁니다. 열심히 조지아에서 인디안을 향해서 사역을 감당했지만 존 웨슬리 목사님은 오히려 실패를 경험을 하고 혼돈과 낙심 가운데 빠져서 그냥 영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는 와중에 하루는 런던의 올더스게이트라고 하는 그런 거리를 걷다가, 제가 몇 년 전에 영국에 갔다가 이 거리를 이렇게 찾아갔었는데 지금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빌딩들만 있는데 우연하게 모라비안이라고 하는 그 크리스찬들의 이 전도 집회에 참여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거기서 이분이 아무런 기대도 없이 그 전도 집회에 참여했었을 때 그 집회에서 마틴 루터의 로마서 주석을 낭독하는 것을 듣게 되었는데 그 순간에 이 존 웨슬리 목사님의 마음이 뜨거워졌다는 겁니다. 아, 그러면서 이 목사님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는 내 마음이 이상하게 뜨거워지는 것을 경험하였고 내 죄를 다 사하시며 죄의 사망에서 구원하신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내 일생에 처음으로 경험한 뜨거움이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내 마음속의 모든 정욕과 제약이 물러가면서 주님만을 모시는 기쁨으로 충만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엠마오로 가고 있었던 이 시리에 빠졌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마음이 뜨겁지 않아졌다는 것은 마음의 새로운 삶의 의욕과 열정이 생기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이 삶에 대한 소망이 그들 안에 나타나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실에 찬 이들의 여정길에 함께 동행해 주시고 성찬으로 말씀으로 자신의 부활하심을 보여주시면서 이들의 삶에 뜨거운 열정을 불어넣어 주셨다는 겁니다. 근데 오늘날에도 부활하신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어김없이 찾아오셔서 성찬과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의 눈을 열어주시고 부활하신 주님의 현존을 체험하면서 삶에 대한 소망과 열정을 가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일어서서 우리 삶에 재도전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허락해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동행함과 성찬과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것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는 수동적인 자세만을 취하면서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 제자들은 부활하신 주님께서 함께 했었을 때 무엇인가 어렴풋이 이분이 다른 그런 뭔가가 있구나라는 것을 느끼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제자들은 자신들에게, 우리 예수님에게 더 함께 해달라고 간절히 요청을 하지 않습니까? 우리 성경에는 이 강권을 했다라는 그런 단어가 쓰여지고 있습니다. Strongly urge를 했다라는 그런 뜻이 되는데, 여러분, 이 강권했다라는 것은 막무하게, 막무가내로 막 이렇게, 어, 이렇게 사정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집에 함께 유해서 같이 지내십시다라는 그런 요청을 했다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냥 지나가려고 했는데 이 제자들이 이런 간청을 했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들과 함께하고 계셨다는, 함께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예수님께서 그냥 지나가셨다라고 하면은 아마 제자들은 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지 못했을 것이라는 겁니다. 이들은 가만히 있었던 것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께 더 같이 있어 주십시오라는 그런 요청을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의지를 세우고 결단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어김없이 찾아와 주셔서 성찬과 말씀으로 함께하여 주시지만 또 능력과 소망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지만 그렇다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내 삶 속에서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하겠다라는 그런 의지와 그런 마음이 세워져야 된다는 겁니다. 이 아무리 바람이 이렇게 잘 분다 할지라도 배에 있는 그 돛이 바람이 부는 방향으로 잘 맞춰지지 않는다고 하면은 이 배는 그 바람을 타지 못합니다. 목적지를 향해서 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늘 동행해 주시고 성찬과 말씀으로 우리를 정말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하면서 소망을 품고 이 세상에 나가서 살 수 있는 능력을 가지기를 원하고 계시는데, 우리는 인생의 배에 있는 돛을 은혜의 바람 가운데 맞추지 못하면서 살아갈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 있다고 하면 인생의 배의 돛을 우리가 높여야 됩니다. 의지를 세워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그런 임재를 체험하겠다라는 결단과 각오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을 붙잡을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인생을 살아가면서 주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을 우리 머릿속에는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세상에 나가서 여전히 회의와 낙심 가운데 빠져서 그냥 세상 사는 것에만 급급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자신들을 발견할 때가 있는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께서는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함께 하셔서 우리의 인생의 여정길에 늘 동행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과 성찬을 통해서 삶에 대한 영, 열정과 의미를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 되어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주님을 만났을 때 제자들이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이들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는 겁니다. 부활하신 우리 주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용기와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향해서 도전해 나갔다는 겁니다. 예루살렘이 한때는 기대와 소망의 도시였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자 시리와 낙심의 도시로 변화가 되어서 예루살렘을 등지고 엠마오로 가고 있었던 제자들인데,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되자 이들은 다시 한번 소망을 품으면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나갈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무리 주님을 잘 믿는 그런 제자들이었다 할지라도 실패를 경험하고 또한 잘못을 저지를 수가 있습니다. 좌절에 빠지기도 하고 실의에 차서 정말 인생의 캄캄한 그런 터널을 지나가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럴수록 여러분, 우리는 더더욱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야 되는 겁니다. 설령 우리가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신다라는 것을 느끼지 못하고 알아보지 못해도 믿음을 가지고 언제나 나와 함께하여 주신다라는 그런 주님을 우리는 바라보는 그런 믿음의 상태를 늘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과 성찬을 통해서 다시 영적으로 강건해지면서 세상을 향해서 담대하게 나가야 됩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제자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가서 예수님의 부활은 정말 살아, 정말 진실된 것이고 사실이라는 것을 증거한 것처럼 우리는 세상을 향해서 우리에게 실망과 낙심을 준 그런 삶의 현장을 향해서 다시 한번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은 영적으로 국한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세상을 향해서 나갈 수 있는 능력을 베풀어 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은 이 세상과 상관이 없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세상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이 소망과 능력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의 그런 실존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함께 동행해 주시고 성찬과 말씀으로 격려와 소망을 베풀어 주시는 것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한 번, 두 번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자녀답게 정말 이 세상을 우리가 이기면서 승리하며 살아가기 위해서 매번 우리가 정말 주님의 동행하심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성찬과 말씀을 통해서 격려받고 소망을 품으면서 살아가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늘 빠짐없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함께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어떤 시리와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능력과 소망을 베풀어 주신다는 겁니다. 믿음과 결단을 가지고 부활하신 주님께서 나와 함께하여 주신다라는 그런 확신 가운데 거하면서 정말 주님을 의지하며 이 세상을 승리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